연합뉴스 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파죽지세로 예선을 1위로 통과하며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여자 컬링 대표팀이 준결승에서 일본에 승리, 결승전에 진출해 최소 은메달을 확보했다. 지난 23일 강릉 컬링센터에서 열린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여자 컬링 단체전 준결승전에서 한국 여자 컬링 대표팀은 일본을 1로 누르고 승리를 따냈다. 올림픽 출전 단 두 번 만에 최소 은메달을 확보하는 사상 최고의 성적을 거둔 것이다. SBS 김은정, 김영미, 김경애, 김선영, 김초희로 구성된 한국 여자 컬링 대표팀은 예선 8승 1패, 1위로 통과하며 준결승에 진출했다. 준결승 상대 일본은 예선 4위로 진출했지만 예선에서 대표팀에게 유일하게 1패를 안긴 팀이다. 때문에 선수들은 더욱더 긴장할 수밖에 없었다. 경기 시작은 순조로웠다. 대표팀은 1엔드에 스킵 김은정의 정교한 8번째 샷을 앞세워 3점을 따냈다. 연합뉴스로 앞서고 있던 5엔드에는 김선영이 5번째 샷을 한 번에 스톤 3개를 쳐내는 트리플 테이크아웃으로 연결했다. 전광판에 대박이란 글자와 함께 관객들의 환호가 터져나왔다. 10엔드에서는 김은정의 8번 샷이 아쉽게 빗나가면서 로 연장전에 돌입했다. 그러나 연장전 안경 선배 김은정의 환상적인 샷으로 극적인 승리를 따냈다. 결국 컬링 대표팀은 꿈에 그리던 결승전에 진출했다. 연합뉴스 상대는 준결승에서 영국을 로 이긴 세계 랭킹 5위의 강호 스웨덴이다. 하지만 앞서 한국은 스웨덴과 예선에서 으로 승리했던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다. 연합뉴스 한편 다수의 외신들도 여자 컬링 대표팀을 마늘소녀, 팀킴 등이라고 부르며 찬사를 보내고 있다. 지난 21일 미국 뉴욕타임스 니트는 갈릭걸스가 평창올림픽을 사로잡았다. 팀원 5명 중 4명이 인구 5만 4천 명의 소도시 의성 출신인데 의성 특산물 마늘에 빗대 갈릭걸스로 불린다고 보도했다. 김민수 기자.